사장님 딱 이거 장착하고서 딱 나가시잖아요.
네.
나가셔갖고 백 미터만 운전하셔도 바로 나와버려요.
아, 바로, 바로, 바로 느껴요.
느낌이. 예, 바로 느낌이 나와버려요.
나는 이 소나타 타다 이걸 타니까 차 좋더라고요.
<laughs> 완전히 다르죠, 사장님.
<laughs>
차가 급이 다르죠.
그럴게요.
예.
나 수십 년간 <laughs> 소나타 운전하다가 이제 그 그랜저 처음 뭐라고 타니까 차 이래서 좋은 차 탄 같구나 막 피부로 느껴지던데.
이것은 사장님 이쪽 앞 봐보십시오. 이쪽 어, 장착한 것도 봐보셔야지.
예,
여기는 이렇게 흡기 가네.
예, 믹서, 믹서, 믹서 앞, 믹서 앞에다가
예, 딱 하나, 하나만 들어갑니다. 딱. 예, 예.
앞에 사고 나면 천만 원씩 나온다 기본.
그러니까 이런 것,
센서야 뭐야 앞에가 겁나.
예, 이렇게 잡다한 기능들이 많이 들어있다고 그래서 좋은 게 아닌 것 같아. 나중에 사고 나면 <laughs> 거기서 다 돈이야, 돈.
그게 그건 그 자차 꼭 넣는다니까.
<laughs>
자차 안 넣으면 진짜 누나 튀어나오죠.
보험료는 얼마나 들어가신가요?
자차요? 아니 아니.
자, 자차 다 포함해서
저는 지금 사십 퍼센트 되니까 어, 사십, 사십오만 원?
사십오만 원?
사십, 아니 지금 세차 때 사십 몇만 원 정도, 막 그 정도 했어요.
할인이 많이 돼요.
분기별로, 분기별로 한 번씩 내니까 나눠서.
아, 아. 아, 이백만 원인데 사십만 원이 사, 사, 십육, 백육십만 원, 백오십만 원이 넘겠구나.
엄청 비싸요, 우리.
아,
이백, 백 퍼센트가 이백 넘어요.
보험료도 만만치 않네요.
예, 저기 저 자차 넘으면 팍 올라가고 또 뭐, 또 무한, 저 대물, 대물 무한하면 또 좀 보험료 비싸고 다 했거든요.
네. 자차는 무조건 넣으셔야지.
예, 전에는 안 넣는 소나타는 안 넣었거든요.
예. 이게 어, 아니 계속 운전을 많이 하시니까 무슨 일이 생길지 모르니까 이게.
<laughs> 어, 그러긴 한데 내가 잘못한 사고가 이제 거의 없으니까 이제 안 내긴 해요.
예.
보험료 아끼려고. 근데 이거는 나 겁나가지고 지금 무조건 쌍방 사고가 많으니까.
그렇죠.
예.
일방이 거의 없잖아요.
소나타 같은 경우는 뭐 쌍방 사고라도 내가 수리해보면 얼마 안 된가 돈 얼마 안 들어갈게. 근데 이거는 이제 워낙 비싸고 겁나가지고.
이게 저렇게 이제 차에 공기의 영향으로 차가 이제 힘을 주는 거기 때문에 차가 뭐 이상이 갈 리가 없죠. 우리가 뭐 전기적인 장치나 뭐 전자기적 장치나 우리가 따로, 따로 세팅한 게 아니기 때문에 차에 무리가 갈 리가 없습니다.
그 터보 기능하고 비슷한가요?
네. 그런 힘을 더, 예.
자가용도 터보 그 있는 차량들 막
일부러 이제 그런 차들이 일부러 힘을 더 주기 위해서 터보를 다 장, 따로 또 장착을 하시는 거죠, 하잖아요.
그런 게 밖에 달기도 하고 원래 또 출고돼서 나온 차들
예. 예.
터보 기능 있는 차는 터보 하면 막
근데 이제 이런 자연 흡기 차량들은 또 터보 기능 역할을 해주는 거죠, 저게 이제.
예.
예.
근데 연비가 좋다 함께요.
아, 이제 연비는 우리 그 엊그저께 모하비가 시내에서 육 킬로미터 타던 차가 일 점 오에서 이 점 영까지 나온대요.
<laughs> 음.
육 킬로미터 타던 차가 일 점 오에서 이 점 영 나오, 더 나오면 엄청 나오는 거죠.
우리도 시내 이 정도밖에 안 나와요. 육에서 칠 사이밖에 안 나와요.
그러니까
시내 주행만 하면.
옛날에 제가 그 LPG 차를 몰아봤더니 한 팔 킬로미터밖에 안 나오더라고, 소나타가.
예, 소나타도 한 칠에서 팔 시내 운전만 해보면.
어, 예. 근데, 근데 장착하니까 십 킬로미터 넘게 나오더라고.
아, 그렇게 그, 그 정도만 나오면 십 킬로미터만 나와도 일 점 영만 나와도 금방 빠지죠.
응, 응, 응.
예.
고속도로 같은 경우는 소나타 갖고 내가 LPG 갖고 한 십 킬로미터 나왔거든요.
기계가가.
근데 한 십삼 점 오 킬로미터까지 나오더라고.
음.
고속도로 뛰면.
예, 이것도 고속도로 나가면 연비 좋더라고요. 이것도 좋아요.
예.
십 몇 킬로 나와요.
이게 이제 아무래도 출력이 있- 좀 밀고 다, 밀고 다니니까 차가.
예. 시내 다닐 때하고 또 틀리다.
음.
이 시내 아무튼 고속도로 나가면 연비 엄청 좋아요. 엄청 좋아.
근데 세상이 더 좋아져 버릴까, 이제. 이제, 이제는 더 좋아져 버려.
그래. 사장님만 믿고 이제 써보면 알죠. <laughs> 며칠 뭐 며칠 써 이제 내일부터 일해보면 알죠.
<laughs> 예.
오늘은 이제 운행 운행 안 하니까 이제 오늘 집에 가고 뭐 차 놔둬보니까 오늘 운행할 일이 없고 내일 이제 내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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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루만 일해봐도 금방 알겠네.
네. 음, 그렇죠.
내일 이제 기름 넣어보면 가스 넣어보면.
예. 우선 오늘은, 오늘은 사실 연비를 잘 모르시잖아요. 근데 다른 주행 성능, 주행, 주행, 주행감 이런 걸 이제 한번 느껴보셔야 돼요, 오늘은.
어, 진짜 오늘 에,
사장님 같이 완전히 점잖은 스타일 분들은 <laughs> 더 잘 나오실 것 같아.
최근 연비가 칠 점 삼, 칠 점 팔 나와요.
칠 점 팔, 음, 평균 연비가
음.
칠 점 팔 그 정도.
엄청 잘 나온 거예요. 보통 육에서 칠 사이잖아요. 육에서 칠인데.
칠 점 팔은 복합 연비잖아, 그죠?
그러죠. 예, 예.
예, 복합 연비 왔다 갔다 했지, 뭐 시에 뭐, 예, 예, 예,
예, 운행한 거예요. 총 토탈해서 나온 거예요. 근데 이게 정확한지는 나도 모르겠어요. 저도 가스 넣으면 키로수를 주행, 누적 주행을 해가지고 한, 다 입력했다 입력을 하는데 보통 나는 칠에서 칠 점 오 나온, 그 정도 나오는데 이건 뭐 이게 뭐 더, 더 나온 것 같기도 하고.
음, 칠 점 오 나오시면, 음, 칠에서 칠 점 오.
칠에서 한 칠 점 오, 칠. 이게 우리 개, 개, 개인들 보통 한 육, 육, 육 점 오?
음, 그래요. 그렇게 안 나온다 하더라고.
육에서, 육에서 칠 사이 그 정도 나와요.
뭐 이백오십 킬로미터, 이백팔십 킬로미터 탄다 하더라고.
그 정도면, 그 정도만 육, 육, 육 점 오?
음, 음.
육 점 오 정도? 그 정도 나올 거예요.
되게 굉장히 그 개인택시 기사님들이 연비 때문에 고민이 굉장히 많으시더라고.
그렇죠. 다 마찬가지예요.
어. 저렇게 저 두 군데 해갖고 저 앞에 이쪽에 한 개, 또 이쪽에 한 개 해갖고.
네. 촉매, 촉매 앞뒤로 온 거예요?
예, 예, 그렇죠.
촉매? 그죠? 소나타보다 엄청 크네요. 소나타는 조금 안 큰데. 아, 놀랍다. 촉매도. 저 나가면 엄청 저 나오면 촉매 나가면 뭐 배기가스가 무슨
저, 그 점화 플러그를 제일 조심하셔야 돼요.
연기도. 예.
점화 플러그 쪽에서 연소가 안 되고 빠져, 이 가스가 빠져나오게 되잖아요.
예. 예.
그러면 여기서 이- 저기 저 열이 받으면서 이 촉매가 녹아버리는 현상이 나타나거든요.
예. 예.
이게 제일 중요한 거는 저 점화 플러그를 잘 점검하셔야 돼요. 좀 띠빠한다든가 저거 했을 때는 하는 것을 점검을 하셔야 돼요.
아, 그러면, 그러면 촉매 나가본 거예요?
예, 연료, 연료가 완전 연소가 안 돼가지고 밖으로 빠져나왔을 때 그런 현상이에요.
아,
이제 여기서 LPG 차는 친환경 차량이잖아요. 그래서 매연 같은 거 걱정할 필요가 없으시는데, 전, 전기차 같은 경우는 매연이 많이 나오잖아요. 매연 같은 거 다 잡아줘요. 배기관에서 다 안전연소를 시켜가지고 분출해버리니까 실제로 그 매연 불합격 받은 차들 저희들이 장착해가지고 다시 합격 받아주고 그랬어요.
뭐 에어컨 틀면 또 매연도 안 나오고 똥 나오고. 우리 검사 받을 때 <laughs> 뒤에다 똥구녕에다 이거 쑤시면 그때 에어컨 틀면 왜 매연이 또 저감된다 하더라고요.
예. 아, 그래요? 또 그런 방법이 있어요? 아, <laughs>
그런 방법. 차 오래되면 불안하면 막 에어컨 틀, 그때 에어컨 틀면 안 나온다 하더라고요.
음,
매연이 확 쉰다 하더라고요.
또 그런 방법이 있나 보네요.
에어컨 틀면.
<laughs> 어,
자, 예? 해킹 있지?
이제 이러면 여기서 장착이 다 끝나는 거예요.
음, 그렇고.
사실 아무것도 아닌 것 같죠. 사실 <laughs> 금방만 끝나버리니까. <laughs>
음, 뭐 기술력이 엄청 들어있겠죠. 그냥 보기는 간단해도 사람이 개발하느라고 엄청 돈도 들었을 거 아니에요. 보기는 간단해 보여도 이게 많은 경력이 들어있죠.
그럼요. 어마.
그냥 전과 오늘 후와의 느낌만 간단하게만 말씀해 주시면.
예, 예. 이게 잠깐은 좀 모르, 좀 힘들 것 같아요.
아니, 한번 해보, 해보시, 한번 운행해 보시겠어요, 사장님?
<laughs> 이렇게 조금 이제 한 하루 정도 제가 운행을 해봐야 이제 사방을 다녀봐야죠.
예, 예, 예. <laughs> 여기서 저기서 우회전 한번 해보십시오.
우리 택시 특성상. 어, 예. 내일, 내일 오전 한나절, 내일 일할 때 한나절만 운행해보면 금방 알겠구만.
그럼요, 바로 나왔죠, 사장님. 저는 이 잠깐 도는데도 나올 것 같은데.
어, 어.
<laughs>
오늘 날씨는 구름이 많고 최고 기온은 이십일 도예요.
차는 원래 부드러운 차니까, 그랜저는.
예, 원래 부드러워요. 예, 원래 부드럽긴 해요.
예, 예. 사장님 지금까지 무사고시죠?
예, 무사고, 예.
딱 운전하는 스타일이 다 그러시네, 보니까.
무사고, 예. 모운전자, 거의 모, 모운전자 활동도 있고 하고 있고, 모운에. <laughs> 아이고, 근무서기 귀찮았어요.
예, 그러니까요. 그것도 힘드시겠더라고.
아침에 한 번씩 쓰고 또 행사 있고 그러면 써야 되고.
음.
짭새들이 이제 봐주는 거 있어요. 좀 걸려도.
<laughs> 아, 모범 운전자들은.
예, 좀 봐줘요.
예.
속도도 이십 킬로미터 미만까지는 봐주고, 과속도 이십 킬로미터 미만까지 나오고, 제 증에다 이서하면 돼요.
음, 예.
뒤에다. 또 짭새들 걸리면 뭐 운전자분, 아이고, 뭐 운전자분이 위반하냐고 하면서 <laughs> 또 봐주기도 하고.
저기 신호에서 우회전 가시면 저희 공장 바로 가시는 길입니다.
예. 확실히 차가 좀 부드럽긴 하네요. 조금 느낌상, 체감상.
아, 사장님 지금 진짜 지금 안 밟고 계시거든요. 근데도 부드러운 게 느껴지시잖아요.
예, 조금, 예, 살짝.
여기서 우회전 하시면 됩니다.
근데 막 내가 이제 원두길도 가봐야 되고 막 사방 가방은 가봐야 안 돼.
그럼요.
<laughs> 어느 정도 운행을 해봐야 이, 이 짧은 거리는 제가 확실히 말씀 못 드릴 거예요.
네.
근데, 근데 확실히 조금, 조금 부드러운 느낌이 있다.
그러시죠.
살짝.
많이 부드러워져요, 사장님.
예.
이렇게 딱 출발할 때도 느낌이.
예, 출발할 때도 조금,
음.
조금.
좀 이렇게 반응이 좀 빠르실 거예요, 출발할 때도.
차 확실히 잘 나가네. 잘 나가.
그죠, 사장님?
예, 좀 잘 나가요.
지금 사장님이 굉장히 조심스럽게 밟고 계시거든요.
예, 예, 좀 그러긴 한데요.
근데도 <laughs> 제가 옆에 있던 느낌은 근데도 차가 쫙 차고 나가.
예, 조금 잘 나간 느낌은 있어요.
예.
이 짧은 거리라 내가 뭐 표현을 잘 못하겠는데 아무튼 살짝만 밟아도 좀 잘 나간 느낌이 있네요.
그렇죠. 예. 힘이 덜 들어가잖아요, 사장님.
예, 그럴게요.
예, 예.
조금.
그러니까는 또 연비도 절약될 거고.
그러죠. 예.
네.
잘 나가면 연비가 절약돼요.
음, 네, 그러죠.
확실해요. 요, 예, 알피엠은 저 알피엠으로도 예, 천에서 보통 그랜저가 천에서 천오백만 해도 잘 나가더라고요.
작은 힘으로 잘 나가니까. 예. 예. 음.
소나타하고 비교했을 때.
음. 네.
<coughs> 소나타는 이천 막 이천오백, 삼천 써야 막 나갈 알피엠인데 저 요거는 막 천오백, 이천만 써도 그 정도 연비가 되더라고요.
음.
차가 나가는 게. 확실히 근데 나가는 게 주행 질감은 더 낫네요.
훨씬 사장님 나중에 또, 좀, 나중에 좀 더 밟아보시고 그러십시오.
<coughs> 나아져, 나아진 건 같아요.
훨씬 더 낫습니다.
네.
지금 굉장히 사장님 조심 운전하셔서 좀 더 체감이 덜하지만 진짜 좋아요, 사장님.
음, 얘가 또 공단 지역이라 어떻게 밥들 못 하겠네.
<laughs> 네.
<laughs> 진짜로.
나중에 연비도 많이 절약되시고 그러시면 주위에 좀 소개도 많이 해주세요, 사장님.
예, 내가 주위에 말씀만, 내가 말 많이 할게요.
예. 저희가 택시 문의가 엄청 많거든요, 지금.
예, 예, 그럴게요.
<laughs> 예.
뭐 밟아봤더니 그냥 차가 푹 튀어나오네. <laughs> 저렇게 못 밟아요, 무서워가지고.
예.
아니, 확실히 차 잘 나가네요. 잘 나가.
아유, 고맙습니다, 사장님.
부드러, 부드럽고,
예. 네, 한쪽에 저쪽 앞에 서십시오.
예, 부드럽고, 뭐, 이렇게 들어가.
예. 예. 제가 그냥 됐습니다. 제가 계좌번호는 문자로 넣어드릴게요.
예, 지금은 제가 바로 계좌 이체해 드릴게요.
예. 예, 그렇게 저- 하시면 됩니다, 사장님.
문자 넣어주십시오.
예, 예. 고맙습니다, 사장님.
그러니까, 예, 아무튼 내가 주문 많이 하고 올게요.
예, 예, 예.
문자 넣어드리면 바로 계좌 이체해 드릴게요.
고맙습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예, 예.
좀 뜬다 그럴까? <laughs> 약간, 약간 출발할 때 약간 그런 그 느낌이 있는데 잘 나가요.
예. 네. 지금 작게 차, 잘 차고 나가시죠, 사장님.
부드럽게. 예, 부드럽게 잘 나가요.
예, 굉장히 부드럽죠.
막 밟고 다니는 사람들은 죽어라 그랬습니다.
예. <laughs> 사장님, 천천히 다니셔도 좋아.
<laughs>
왜냐면, 제가 봤을 때 사장님 같이 운전하신, 전전하신 분들은 그렇게 힘이 좋아지니까 연비가 월등하게 더 좋아져 버리죠.
그러니까, 예, 그러죠. 좋아지겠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제 내일 모레 일해보면, 며칠 일해보면 금방 답 나오, 또 전화 드릴게요.
<laughs> 예, 예, 사장님 감사합니다.
<laughs> 근데 차가 확실히 좋, 부드러워요.
예. 예.
부드럽고 아무튼 뒤에 그 또 가다가 악셀 놓으면은 또 막 약간 그 채는 느낌이 있거든요.
그죠? 예.
이것도 밟다가 예, 악셀 탁 놔불잖아요.
그렇죠. 제 뒤로 당기는 느낌이 있죠. 예. 예.
그러면 약간 뒤에서 당기는 느낌이 약간 있는데 이건 그건 없네요.
예. 예. 예.
지금 내가 잠깐 시험해 봤더니 예, 시험해 봤더니
그런 것도 없으시고요. 예. 그리고 또 이렇게 밀고 가는 힘도 굉장히 더 좋아지지 않았어요, 사장님? 탄력?
제가 지금 안 밟아봐서 <laughs> 고속도로를 안 타봐서 그래요.
어. <laughs> 시내 운전에서도 탄력도 굉장히 좋으실 거예요, 사장님.
어, 그렇게 이제 언덕길도 한번 가보고 이제 내일 모레 한번 한 며칠 운행해봐야 이제 정확한 답이 나오겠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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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또 전화 한번 주십시오, 사장님.
예, 예, 내가 이게 또 한, 한, 한 이틀 운행해보고 또 전화 한번 드릴게요.
<laughs> 예. 예, 예.
소감을.
그, 예. 그래도 사장님께서 저, 그 좀 좋아하시니까 저도 기분이 좋습니다, 사장님. <laughs> 예.
예, 그러죠. 이게 서로 믿고 해야죠. 이게 효과가 있어야죠.
예, 그러니까.
돈이 안 아깝죠.
<laughs> 그렇죠.
예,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사장님.
예, 그러나 고맙습니다.
예.
저, 또, 디씨도 해주시고.
아유, 예.
<laughs>
<laughs> 저기, 저, 더 운행해 보시고 전화 한번 주세요, 사장님.
예, 내가 또 하루 이틀 하나, 한 이틀 운행해보고 한번 전화 드릴게요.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사장님.
어, 예, 예, 고맙습니다.
네, 네, 사장님, 감사합니다.
예, 예, 예.